학생이 전공을 정하지 않고 입학한 다음 대학에서 자유롭게 진로를 탐색하고 전공을 선택하는 전공 자율선택제. 교육부는 학생의 전공 선택권을 확대하는 등 교육혁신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대학에 성과급, 즉 인센티브를 주기로 했습니다. 인센티브 규모는 일반 재정지원 대학은 학교당 평균 37억 6천만 원, 국립대학은 92억 6천만 원 수준입니다. 특히 올해부터 전공을 정하지 않고 입학하는 학생 수가 전체 모집 인원의 25%를 넘기는 대학에게는 평가에서 최대 10점까지 가산점을 줍니다. 최대 가산점을 받으면 성과급 지급 기준인 평가 등급이 한 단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만 올해는 무전공 선발 비율이 25%에 미달하는 대학도 재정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율전공 선택제도 도입에 있어서 물러선다거나 하는 것은 없습니다. 강한 의지를 가지고 추진하되 다만 이제 대학 차원에서 여러 가지 이제 교육부가 좀 그 유연성을 좀 발휘해 달라는 그런 요청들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의 전공 선택권을 보장하기 위해 무전공으로 학생들을 선발한 뒤엔 전공의 벽을 허무는 융합교육과정을 운영하는지도 평가합니다. 또 전공을 선택하는 학생 수에 따라 교원과 공간을 주기적으로 재조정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었는지도 평가 대상입니다. 다만 정부가 정원을 관리하는 보건의료계열과 사범계열은 모집인원 모수에서 제외되고 예체능과 종교계열도 대학에서 자율적으로 제외할 수 있습니다. EBS 뉴스 이상미입니다.
무전공 제도가 본격 도입되는 건 올해 고2 학생들이 치르는 2026학년도 입시부터입니다. 당장 올해부터 확대하기엔 부작용 우려가 크고 준비 시간이 충분치 않다는 지적 때문입니다. 교육부는 우선 특정 전공 쏠림에 대비해 교원이나 공간을 주기적으로 조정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자 면제 기간도 확대.
또 기초학문의 고사를 막기 위해 교양교육을 확대하고 다른 전공과 연계한 융합전공을 유도한다는 방침입니다. 교육부 관계자는 기초학문을 고사시키지 않으면서 모든 아이들을 위한 전공으로 거듭나도록 하는 혁신 방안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인기학과에서 벌어질 수 있는 교수 채용난 우려에 대해선 학과 간 칸막이를 없애 교원을 배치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지금처럼 한 명의 교원이 한 개의 학과에 속하지 않고 관련성 있는 두 개의 학과나 단과대학에 속하도록 선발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대학들은 이미 재정난이 심각한 상황에서 이런 대응책을 마련할 재정이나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다고 지적합니다.
대학들이 좀 돈이 없거든요. 등록금 못 올린 지도 몇 년 됐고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그런 강의 인프라 같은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재정적으로 굉장히 큰 부담이 되기도 하고요.
1년이 늦춰지긴 했지만 사실 우리가 2년 예고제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는 거죠. 보통 일이 아니고 그다음에 저희도 이렇게 학생들 뭐 융합 교육해야 되고 나중에 적성에 맞게 선택권 보장하고 이거 다 찬성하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급작스럽게 해도 되는 건지.
실제 한국대학교육협의회 설문조사 결과 대학 총장들 역시 전공 쏠림으로 생길 문제들에 대해 가장 많이 우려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학내 구성원의 반발이 무전공을 도입 확대하는 데 걸림돌이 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선 대학에 더 많은 자율성을 주고 의견 수렴과 시범 운영을 거쳐 도입 시기를 조정해야 한다는 답변이 가장 많았습니다. 한편 정부의 무전공 확대 방침으로 자유전공이나 무전공으로 학생을 뽑는 대학은 지금보다 훨씬 많아질 전망입니다. 현재 자유전공이나 무전공을 운영하지 않는 대학 74곳 중 77%는 이후 도입할 예정이라고 답했습니다. 또 운영 중인 61곳 가운데 앞으로 자유전공이나 무전공을 더 확대할 예정인 곳 역시 77%나 됐습니다. EBS 뉴스 진태입니다.
1학년 때 다양한 공부를 하며 진로 정한 뒤 2학년에 올라갈 때 원하는 과를 선택해 진학할 수 있는 제도가 대학의 무전공 입학입니다. 서울대학교는 오는 3월 학부대학을 설립하면서 이런 자유전공 제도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기존의 자유전공학부 입학 정원 123명을 학부대학으로 옮기고 입학 정원을 400명까지 늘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학부대학에서 특정 과목만 이수하면 의약학 계열과 사범대 등을 제외하고 원하는 과에 자유롭게 진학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 관계자는 오늘 학부대학 설립 추진단을 발족하고 추진단에서 운영 방안과 정원 규모 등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양대 역시 2025학년도 입시부터 한양 인터칼리지를 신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양 인터칼리지는 입학 정원 250명 규모의 자유전공학부입니다. 대학들이 본격적으로 무전공 입학제도 확대에 나선 건 교육부가 최근 무전공 입학을 도입하는 학교에 예산 지원을 검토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교육부가 논의 중인 대학 혁신지원 사업 개편 시안에 따르면 수도권 대학 등은 올해 입시부터 전체 모집 정원의 20%를 무전공 입학으로 선발해야 일반 재정 지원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전공의 벽을 넘어 융합형 인재를 키우겠다는 취지지만 특정 전공의 쏠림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과거 학부제 도입 당시 이미 비슷한 부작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학과에서 이제 준비된 역량이 있는데 그것을 못 갖춘 상태에서 학생을 이제 대거 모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전공을 몰아들어야 되는 시스템인데 그러면서 그 전공에 또 다수 학생들이 몰리게 되는 거죠. 비인기 학과는 기초학문 중심으로 해서 좀 붕괴되는.
전문가들은 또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의 핵심은 대학별 자율적인 계획 수립인데 예산과 제도를 연계하면 사실상 대학의 무전공 입학 도입을 강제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당장 오는 2025학년도부터 도입하려면 원칙적으로 올해 4월 말까지 입학 시행 계획을 확정해야 해 제대로 준비를 못할 가능성이 크다고도 덧붙였습니다. EBS 뉴스 금창호입니다.